지금 솔직히 말해서 아까 말한 대로 지금 지도부 교체론, 비대위 띄우자, 이거 지금 굉장히 점점점 도수가 높아지고 있어요.
네.
전에는 그 법사위 같은 데에서 아주 활약을 많이 한 그 신진 초선 의원 중에 누가 하나 좀 시키, 저 비대위원장 돼야 되겠다.
네.
아니면 서울의 험지에서 힘겹게 당선이 돼가지고 민심을 잘 아는 또 젊은 의원을 시켜야 되겠다.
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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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런 얘기도 있고, 최근에는 비대위원장 하면은 늘 떠오르는 그분, 비대위원장
아.
아, 안 돼,
<laughs> 전문가.
설마,
안 돼요.
아, 그의, 아, 근데 거기는 이유가 있습니다.
설마 또?
왜 이유가 있느냐? 이게 지금 이른바 이제 그 장동혁 대표와 대척점에 있는 세력들이 큰 틀에서 오세훈, 한동훈, 이준석 세력이 있잖아요.
네. 네. 네.
이제 당 안팎에. 이 삼 대 세력이 모두 공약수로 뽑는 게 그분이에요.
아.
왜냐하면 그, 그 삼 대 세력하고 다 친하거나 문제가 없어요.
네.
그리고 이제 지방, 지방선거를 앞두고 어쨌든 야권 통합을 해야 되잖아요. 이제 당 밖에는 이제 저 개혁신당하고도 통합을 해야 되는데, 그 경우에 이제 오세훈, 이준석 친하고, 그다음에 한동훈은 이 두 사람하고 친하지는 않은데 김종, 그, <laughs> 죄송합니다.
네. 음. 네.
그분이 한동훈에 대해서, 한동훈 대표에서 좋은 말을 했어요.
네.
그러다 보니까 한동훈 대표도 그분이 오면 문제가 없다는 입장, 예, 이렇게 나오는 게.
또 별 얘기가 나오는 건가요, 그러면?
그래서 이제
네?
그러니까 경복궁 앞에 사시는.
이런, 예, 이런 얘기가 돌죠. 근데 중요한 거는 이, 이제 이분이 오느냐 마느냐 문제가 아니에요.
아. 네.
지금 저 뭐냐, 그 장동혁 대표가 된 지 지금 넉 달도 안 됐는데 이런 얘기가 나온다는 것 자체가 제일 야당이 엄청나게 위기라는 걸 반증하는 것이고, 결국은 이제 장동혁 대표가 하, 저 속히 연말 안, 이 저, 이 십이월 안에는 태세전환을 해야 됩니다.
네. 음.